말 많은 자는 남들이 두려워한다. 그 중에서도 이간질하는 말을 사람들은 가장 두려워한다. 말이 많으면 결국 오해가 생기고 남을 이간시킨다. 정법연처경. 자애로운 마음으로 탐욕을 끊고, 연민하는 마음으로 노여움을 끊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불쾌해하는 마음을 끊고, 집착에서 떠난 마음으로 탐욕과 성냄을 끊어라. 열반경. 자기가 내뱉은 말이 자신을 번민하게 만들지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지 않으면 그 말은 좋은 말이요. 또한 그 말을 듣는 사람이 기쁘고 즐거우면 유쾌한 말이다. 항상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선에서 유쾌한 말을 하라. 자바함경. 어리석은 사람은 재물 모으기에 열중한다. 그리하여 때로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때로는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재물을 모아두지만 하루아침에 목숨이 다하고 나면 재물은 그 몸을 따라가 주지 않는다. 생경. 마음은 쉬지 않고 나무 사이를 타고 다니는 원숭이와 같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안정시키고 항복받아야 한다. 증일암경. 착한 벗이 좋기는 하지만 바른 생각만은 못하다. 그러므로 바른 생각을 가지고 마음을 지켜나가면 모든 악이 침범해 들어오지 못한다. 불본행경. 악한 일은 내게로 돌리고 좋은 일은 남에게 돌려라. 나를 잊고 남을 이롭게 함은 자비이다. 상가학생시. 차라리 진실한 말을 해서 미움을 받을지언정 아부하는 말을 해서 벗을 만들지 말라. 차라리 바른 가르침을 설하고 지옥에 떨어질지언정 못된 가르침을 설하여 천상을 태어나려고 하지 말라. 보살 본연경. 감싸는 말이 으뜸이니 탓하는 말은 하지 않는다. 옳은 것은 말하고 그른 것은 말하지 않는다. 유쾌한 것은 말하고 불쾌한 것은 말하지 않는다. 참다운 것은 말하고 거짓된 것은 말하지 않는다. 수타니파타.
세상 사람들은 살아가는 동안 갖가지 악담을 하기 때문에 혓바닥에 저절로 독기가 생긴다. 스스로 악한 말을 함으로써 그 말은 독기가 되어 도리어 자신을 해치는 것이다. 기세인본경. 탐욕에는 여러 가지 이름이 있다. 첫 번째는 애라고 하고, 다음은 집착이라고 하고, 다음은 물들임이라고 하고, 다음은 음욕이라고 하고, 다음은 탐욕이라고 한다. 중론. 부처님을 자주 생각하고 항상 법을 생각하여 방일하지 말며 승가를 항상 존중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항상 공양하여야 한다. 관찰제법행경. 참는 것은 분노를 이기고 착한 것은 악한 것을 반드시 이긴다. 남에게 은혜를 베풀면 악업을 벗어나고 진실된 말은 거짓의 말을 이긴다. 꾸짖지 않고 사납게 하지 않아도 언제나 성현의 마음에 머무르면 비록 나쁜 사람이 화를 돋우더라도 산처럼 움직이지 않을 수 있다. 빈기가경. 좋은 벗은 친구의 잘못을 보면 일깨워주고 좋은 일을 보면 마음속 깊이 기뻐하며 괴로움에 처했을 때 서로 버리지 않으며 자신에게 이익이 생기면 나누어주고 일이 없는 친구에게 일을 알선해주고 항상 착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선생자경. 온갖 대상은 악령된 마음이 만들어 놓은 것이다. 그러므로 그릇된 마음의 작용을 제거하면 온갖 대상은 없어지고 오직 하나의 진실만이 존재하게 된다. 성마가현론. 큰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 진흙 무더기 속에서도 아름다운 연꽃이 피어나 꽃다운 향기를 피우는 것처럼 이와 같이 쓰레기 같은 어둠 속에 헤매는 중생들 속에 지혜 있는 사람은 즐거이 나타나 거룩한 부처님의 제자가 된다. 법구경. 죄를 지었으면 숨기거나 감추지 말라. 감추면 죄가 오히려 무거워질 것이니 만일 죄가 소멸되기를 원한다면 부끄러운 생각을 가질지니라. 열반경. 현명한 수행자는 인욕을 제일로 하라. 마땅히 맑은 물과 같이 행동해야 한다. 물은 그 어떤 더러움도 깨끗이 씻어내면서도 그 본질은 더럽혀지지 않는다. 견이경. 힘써야 할 일 아니면 배우지 말고 힘써야 할 일이거든 마땅히 행하라. 생각해야 할 것 알고 나면 모든 번뇌 사라지게 되리라. 법구경.
제 마음을 극복하지 못하면 남의 마음도 이길 수 없다. 그러므로 제 마음을 극복해야 남의 마음을 이기게 되는 것이다. 삼회경. 만일 성냄과 원한을 가지고 있다면 다툼의 근본을 뽑아라. 맺힌 원한이 이미 다했다면 그 마음을 막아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라. 잘못된 것을 받아들이고도 버리지 못하고 그릇된 견해에서 헤매는 것도 이와 같이 다스려라. 장아함경. 원수를 대하면서도 분노를 지니지 않는다면 세세생생토록 안락할 수 있을 것이다. 보리인경. 마음에는 네 가지 병이 있다. 첫째는 탐내는 마음과 음욕이고, 둘째는 성내고 미워하는 것이며, 셋째는 어리석음이고, 넷째는 아만심이다. 그러므로 지혜로서 이 네 가지 병을 모두 없애야 한다. 향법경. 드넓은 바닷물이라도 쉬지 않고 퍼낸다면 언젠가는 그 밑바닥을 보게 될 것이다. 하물며 사람이 지극한 마음으로 구도의 길을 간다면 무슨 구함인들 얻지 못하며 무슨 소원인들 이루지 못하겠는가. 대아미타경. 게으름은 정진의 반대이니 독약과 같이 보아야 한다. 또한 수면을 탐하고 맛들이면 안 된다. 수면과 게으름에 빠진 것은 독사를 품고 있는 것과 같아서 없애지 않으면 반드시 해를 당하리니 서둘러서 빨리 제거하라. 보리인경. 의리 없는 일은 항상 피하고 어리석은 사람과 친하지 말라. 현명한 친구 따르기를 생각하고 훌륭한 스승을 가까이서 모셔라. 법구경. 진리의 길로 나아갈 때 모든 두려움은 사라진다. 진리의 빛 앞에서는 저 하늘의 별도 달도 그리고 태양마저도 빛을 잃는다. 진리의 기쁨을 맛보았을 때 거기 모든 의심의 안개는 걷힌다. 우다나. 친구나 주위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여 마음이 그들에게 얽매이게 되면 자신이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없게 된다. 사람을 사귐에 있어 이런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관찰하고 저 광야를 가고 있는 무소의 불처럼 혼자서 가라. 수타니파타. 처음 발심한 보살이 곧 부처님이다. 3세 부처님과 평등하고 3세 부처님의 경계와 평등하며 3세 부처님의 바른 법과 평등하다. 화엄경.
남의 죄를 밝히고자 하는 사람은 다섯 가지를 알아야 한다. 그 죄가 거짓이 아니고 사실이어야 하며 그때가 적절해야 하며 법도를 어기지 않고 보탬이 되는 것이어야 하며 거칠거나 험하지 않고 부드러워야 하며 미움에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들추어야 한다. 이러한 다섯 가지를 갖추면 남의 죄를 밝힐 수 있다. 자바함경. 왕이 칼을 생각 없이 휘두르고 무리하게 채찍을 쓰면 명예도 떨어지고 목숨도 잃으며 이 세상 벗어나도 나쁜 세계에 가리라. 만일 성인이 말한 법을 좋아하고 말과 뜻과 행동이 고요하고 평온하게 안정될 때는 두 세계를 무사히 건너리라. 본생경.